Jennifer, for God's sake.
가장 친한 친구의 딸과 몰래 사랑에 빠진 한 남자가 있습니다.
You know what love really is?
목청껏 사랑한다고 외치는 그녀 때문에 굉장히 난감할 때가 많았는데요.
Do you love me, Matthew?
둘의 사랑이 싹튼 이 여행은 며칠 전에 시작됐는데 친한 친구가 이혼을 앞두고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 각자의 딸들을 데리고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딸들의 예쁜 외모 때문에 주변 남자들이 거침없이 대시하자 걱정이 됐던 아빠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통금 시간까지 정하며 별일 없이 행복한 여행이 되길 바라는데요.
Look at this. It's fabulous.
It's beautiful.
둘은 총각때로 돌아간 것처럼 딸들 못지않게 들떠 있었고 이곳에 있는 동안 재밌게 놀기로 약속하며 그날 밤은 일찍 잠자리에 들게 되죠.
Time to get up, you lot.
다정하게 깨워주는 친구의 아빠의 모습을 보고는 너네 아빠는 너무 다정하셔서 정말 부럽다며
I used to have a crush on him.
Me too.
본격적인 여행을 즐기기 위해 다같이 해변으로 나와 아빠들은 해변을 거닐며 대화를 하고 있었고 우연히 마주친 딸들의 노출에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자유분방한 성격의 친구는 같이 물놀이도 하는데 훌쩍 큰 그녀가 낯설기까지 해 잘 어울리지 못했고 딸들은 해변 파티에 가기로 했고 아빠들은 근처 바에 가서 술을 한잔 마시러 가는데요.
The one with the cigar. You like her?
That lady is my kind of guy.
이혼 진행 중인 친구는 고민할 것 없이 그대로 돌진했고 혼자 남겨진 남자는 딸들을 데리러 해변으로 향하는데
Hi.
자신을 외면하고 신나게 춤추는 딸과는 다르게 제니퍼는 너무 반갑게 달려와 같이 놀자며 이곳저곳 끌고 다닙니다. 모두가 해변으로 뛰어들어가자 같이 가자며 옷을 벗겼고 분위기가 묘해지더니 갑자기 매튜에게 키스를 했고 아주 잠시 끌어안는 듯 하더니 정신을 차리고 그녀를 뿌리치는데 그대로 주저앉아 버리더니 제발 사랑해달라고 애원하자 절대 안 된다며 실수한 것 같아 미안하다고 하지만 결국엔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 그녀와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마는데요.
Jennifer, wake up.
오늘 있었던 일은 그저 꿈일 뿐이니 잊어버리라며 아주 나쁜 꿈이었고 너무 미안하다며 진심으로 사과하지만 아저씨와 함께라면 다른 꿈도 꿀 준비가 돼 있다고 하죠.
Ready to hear about last night?
오랜만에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낸 빅터는 한참을 자랑한 뒤 너는 어젯밤 누구와 보냈냐고 묻지만 혼자 있었다고 거짓말합니다. 다들 밖에서 식사 중이니 어서 키스해달라고 재촉했고 계속 뿌리치며 어젯밤 일은 다 잊자고 애원해보지만 도통 말이 통하지 않아 어쩔 수 없이 가볍게 키스를 해주게 되는데
To the two people closest to my heart.
제니퍼는 바로 앞에 아빠가 있어도 더 과감해졌고 지금 이런 상황을 알리 없던 빅터는 둘만 남기고 데이트를 하러 가는데요.
She misbehaves, I want you to put her over your knee, okay?
이러면 안 되는 걸 머리로는 알겠지만 몸이 잘 따라주지 않았고 들키기 전에만 정리하면 된다는 생각에 그녀와의 비밀연애 정도로 생각하죠.
Off you go.
너무 늦지 않게 돌려보내며 친구에게 들키지 않으려 노력했고
Nicky, do you hate me?
모든 걸 알 수밖에 없던 미키는 너에게 사랑한단 말을 했냐고 묻는데 다음날 다같이 해변으로 나와 각자의 방법대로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제니퍼가 갑자기 사랑한다고 소리치며 매튜를 곤란하게 만듭니다.
Jennifer, for God's sake.
Do you love me, Matthew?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우리의 사랑은 비밀스러워야 한다고 하자 이제 아빠한테 얘기하는 게 좋겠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며 날 죽이려 들 게 뻔하다고 하는데요.
No more secrets. Lunch, everyone!
친구의 성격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남자는 제니퍼의 의견을 철저히 무시한 채 절대 말하지 않기로 다짐했고
Daddy?
제니퍼는 아빠에게 사실대로 얘기하고 자유롭게 연애하고 싶어 했고 용기를 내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고 벌써 하룻밤 보냈다고 얘기하는데
What's his name? Some kid like you just out of diapers?
He's older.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냐는 생각에 19이나 20살쯤 됐냐고 묻자
43.
43!
아빠랑 같은 나이의 남자와 사랑을 나눈 거냐고 화를 냈고 제니퍼는 나이가 문제가 아닌 그 사람이 유부남인 게 문제라고 하자
He's married? I'll tell you what else he is. He's dead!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구냐고 그것만 말하라고 하자 전혀 이해해주지 않는 아빠의 행동에 됐다면서 말하기 싫다고 하죠.
Matthew!
What?
갑자기 어디 가는 거냐고 묻자 급한 일이 생겼다고 둘러대는데
You can't. I need you.
빅터는 지금 도와줄 사람이 너밖에 없다며 제니퍼와 친하지 않냐면서 둘이 외출해 뭐라도 좀 알아내달라고 부탁합니다. 차분히 대화하며 이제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한 매튜였지만 그저 데이트로만 생각한 제니퍼였기에 둘의 의견 차이는 도통 좁혀지지 않았고 그 남자에 대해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다며 미안하다고 말하자 빅터는 어떻게든 알아내 죽도록 패버리겠다고 말하는데
Beating is not the way, my friend.
He's right, you know.
Personally, I prefer torture.
다음날 제니퍼가 외출한 사이 몰래 방으로 들어온 빅터는 일기장을 훔쳐보며 단서가 될 만한 걸 찾고 있었고
What?
In here.
Victor!
What?
You can't read that.
아무리 그래도 일기장을 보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말려보지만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라며 가만히 있으라고 하는데요.
My legs, his legs, each of us the other. Disgusting.
She said that?
I said that.
빅터가 찾고 있는 건 그 남자의 이름이었고 계속 페이지를 넘기며 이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중얼거리던 그 순간
Aha!
Victor, I can explain.
이름이 아닌 파란 눈을 가졌다는 단서가 나온 것이었고
His lovely blue eyes.
남자의 나이와 파란 눈만으론 도저히 찾아낼 수가 없었기에 매튜의 딸에게 가서 아는 것이 있냐고 묻기로 하는데 모든 걸 다 알고 있었던 니키는 두 사람이 곤란해질 것 같아 전혀 관계없는 사람을 거론하며 아마도 그 사람인 것 같다고 하죠. 니키가 말해준 그곳으로 가서 잠시 지켜보다가 순간 분노가 치밀어 올라 그대로 달려들고 마는데 그 사람의 눈동자는 갈색이라며 잘못 찾아온 것 같다고 말해 집 근처 레스토랑으로 가서 다시 작전을 짜보기로 합니다.
Daddy?
제니퍼는 아빠가 싸우는 게 싫다며 다 털어놓겠다고 했고 그 남자가 누구냐는 질문에 말없이 식당 주인을 응시하자
You.
그렇게 오해를 받게 된 식당 주인과 다시 싸움이 벌어져 지금 이 상황에 죄책감을 느낀 매튜는 솔직히 고백하게 되는데요.
You. Hit me. Hit him!
생각했던 반응과는 다르게 굉장히 차분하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고 첫날부터 있었던 일들을 전부 털어놓으며 그동안 용기가 없어서 숨겼다며 이제서야 말해 미안하다고 하자 집으로 돌아온 매튜는 곧장 제니퍼를 밖으로 불러냈고 제니퍼는 이제 마음 편히 연애할 수 있다는 생각에 굉장히 기뻐했지만 친구의 반응에 큰 충격을 받은 터라 그만 정리하자고 강력하게 얘기하죠. 그런 둘의 모습을 보게 된 니키는 일이 커질 것 같은 생각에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 오셔야 할 것 같다고 하는데 다음날 아침이 되자 이곳을 떠나려는 빅터였고 제니퍼와 정리하려 노력 중이니 제발 떠나지 말라고 합니다. 둘이 언쟁을 하며 정신이 없던 사이 매튜의 와이프가 도착했고
Victor!
Karen!
What are you doing here?
Let Matthew go.
지금부터 하는 얘기 잘 들으라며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졌다고 하자 그 순간 매튜는 제니퍼와 바람을 피웠다고 고백하는데
Jennifer? Cute little sweet little Jennifer.
Yeah.
That little bitch.
둘이 이렇게 되는 사이 대체 넌 뭘 했냐고 물으니 매일 밤 밖에 나가서 술 마시느라 전혀 몰랐다고 하자 가만히 둘의 대화를 듣고 있던 매튜는 뭔가 수상함을 느껴 매일 밤 나가서 뭘 했는지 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냐고 묻자
Oh, really?
We're in love.
알고 보니 이 둘은 이미 바람을 피고 있는 사이였고
Mom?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대체 언제부터였냐고 묻자 우린 진정으로 사랑한 사이고 너처럼 변태는 아니라고 하는데
Listen to this.
니키가 내려와 잠시 싸움이 중단돼 제니퍼가 두고 간 편지를 읽어보는데 유언이라도 남기는 듯한 말들로 매튜 없이는 아무데도 가지 않겠다며 생명에 지장이 없는 약들을 먹어 응급실에 실려가게 됩니다.
Hello, Aunt Karen.
병실 안으로 들어와 제니퍼에게 침착하게 설명하며 뭔가를 가지려 할 땐 그만한 대가가 필요할 수도 있다고 하자 진심으로 뉘우치면서 아저씨는 아줌마를 사랑한다고 전해주는데요. 무사히 퇴원하게 된 제니퍼는 병원에서 또래의 남자친구를 만들었고 아빠에게 정식으로 소개시켜주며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덧붙이는데
He's 21.
He's perfect. I love him.
다같이 집 구경을 하러 들어가 매튜와 제니퍼 단 둘만 남게 됐고
Uncle Matthew, you were right, you know.
I can't imagine about what.
아저씨와의 꿈들은 이제 그만 잊겠다며 아저씨도 잊을 수 있냐고 묻자
The minute I die.
이렇게 작별 인사를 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